성조는요, 중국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성조를 틀리면 무슨 말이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자신 있습니다.
진짜요? 자신 있나요?
네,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분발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국 톡톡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중국어 짝꿍 짠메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짠메이 선생님의 수제자 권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혁은님, 오랜만인데요?
네, 오랜만에 뵙네요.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습니다. 중국어 공부하면서 열심히 시간 보내고 있었습니다.
우와, 역시 수제자다운 면모를 보이고 있는데요? 멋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돌발 퀴즈입니다.
어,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혹시 문제 기억나시나요?
아, 지난 시간에 저희 잿말놀이 배웠습니다.
아, 맞죠. 잿말놀이를 배웠습니다. 자, 잿말놀이의 핵심은 바로 성조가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제가 성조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laughs> 준비되셨나요?
기대됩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네, 중국어에는 6개의 성조가 있죠, 혁은님?
에? 6개나 있어요?
맞나요?
어, 틀렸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 몇 개의 성조가 있나요?
총 4개의 성조가 있고 경성까지 해서 5개입니다.
우와, 역시 맞습니다. 중국어에는 4개의 성조가 있고요. 플러스 one으로 경성이라는 성조가 있죠. 자, 오늘은요, 1성부터 경성까지 한번 천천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조는요, 중국에서 매우 매우 중요한 거예요. 성조를 틀리면 무슨 말이지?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어버립니다. 한국에서는요, 안녕하세요 해도 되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도 의미는 똑같거든요. 그런데 중국에서는 안녕하세요와 안녕하세요가 완전히 다른 뜻이에요. 예를 들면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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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같은 마이지만 성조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된다니까요.
음,
자, 그래서요, 성조를 배워보도록 할 건데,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됐습니다.
이렇게 그럼 1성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잘 따라해 주시면 돼요.
네.
자, 1성의 특징은요, 높고 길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따라해 볼게요. 아, 아.
아, 아,
잘하시는데요? 자, 2성 바로 갈게요. 2성은요, 미에서 솔까지 쭉 올라가셔야 돼요. 아, 아.
아, 아,
잘하는데? 자, 3성은요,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게 특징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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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4성은요, 내리 찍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좋습니다. 경성은요, 여러분 스타카토 아시나요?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와, 너무너무 잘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역시 그러면 1성부터 경성까지 쭉 해볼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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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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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너무너무 잘하세요. 자, 그럼 혁은님 혼자 1성부터 경성까지 쭉 해볼까요? 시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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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너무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는 누구나도 할 수 있는데, 자, 그러면 성조를 듣고 정확하게 내가 이 성조가 몇 성인지 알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음.
자, 그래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자신 있습니다.
진짜요? 자신 있나요?
네, 자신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가 이것을 준비해 왔어요. 여기를 펼쳐주시고, 자, 제가 어떤 단어를 말하면 들어주시면 됩니다. 해볼게요. 워, 워, 오, 딩동댕.
삼성.
니.
삼성.
좋아요. 하오.
삼성. <laughs> 삼성을 좋아하시네요.
<laughs> 자, 빠, 빠.
경성.
오! 자, 이번엔 칸, 칸, 칸.
사성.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경성 아니에요?
사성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번엔 마지막이에요. 망, 망.
이성.
잘하시는데요? 잘하니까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레이, 레이.
네, 사성.
아, 와, 맞습니다. 100점! 오, 너무너무 잘하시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하기엔 너무 심심하잖아요. 자, 우리 피디님. 자, 우리 피디님도 같이 수업을 들었기 때문에요. 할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한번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수제자인 혁은님과 우리 피디님 같이 대결해볼게요. 피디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 잘할 수 있을까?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대결이니까요. 자, 빨리 들어주시는 분이 이기는 거예요.
네.
자, 준비되셨나요?
네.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자, 시작합니다. 마.
일성, 일성. <laughs>
<laughs> 빨리 피디님이 빨리 들어주셨는데 정답 볼까요? 1성입니다. 혁은님 1승.
1점, 1점.
자, 망, 망.
아, 아.
<laughs> 자, 이번에도 혁은님 승리! <laughs> 자, 이성이었죠.
아, 이거 아니었어요?
<laughs> 자, 이성과 삼성이 헷갈려요. 하지만 정답은 이성이었다라는 거. 자, 가볼게요. 하오, 하오. 정답은 사성 맞습니다. 피디님 화이팅! 화이팅! 자, 이번에 또 갑니다. 헌. 오!
아.
피디님 승! 삼성 맞습니다. 자, 좋아요. 그런데 이번에는 난이도를 조금 높여볼게요. 제가 성조 두 개를 말할 거예요. 두 개를 말하면 왼손에는 첫 번째 성조, 오른손에는 두 번째 성조를 들어주시면 돼요. 갑니다. 好看.
<laughs> 아니, 피디님 다 집어 던져버리시네.
好看. 우와, 피디님 대승, 대승! 우, 맞습니다. 저 수제자님 뭐 하세요?
아, 네, 분발하겠습니다.
빨리빨리 분발하세요. 네, 다시 갑니다. 워, 망, 워, 망. 과연 정답은? 수제자님 맞는 것 같나요?
네, 네, <laughs> 맞는 것 같아요.
오, 맞습니다.
<laughs>
와, 피디님 대승!
역시.
오, 최고, 최고, 최고. 자, 이제 마지막 갑니다. 마지막. 하오리, 하오리. 와, 서로 나란히 <laughs> 들어주신 거죠? 합쳐볼까요? 하오리. 삼성, 사성 정답입니다.
위.
오! 와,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와, 피디님 너무 잘하시는데요?
네. 그쵸?
역시 중국어 피디님이셔서 다릅니다. 수제자님보다 잘하는 것 같기도 하고 분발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럴 리가 없습니다.
<laughs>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성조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여러분들도 같이 하셨나요? 잘 들리셨나요? 이렇게 성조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자, 수제자님 분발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네, 분발하겠습니다.
<laughs> 집에서 성조 연습해주세요. 자, 다시 마무리를 하면서 마치도록 할 텐데요. 일성의 특징은 뭐였죠?
높고 길게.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아,
이성의 특징 뭐였죠?
미에서 솔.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
해볼게요. 아, 삼성의 특징 뭐였죠?
높은 데서 똑 떨어졌다 올라가다.
맞아요. 해볼게요. 아, 아.
아,
사성의 특징은?
내리꽂습니다.
<laughs> 해볼게요. 아, 아.
아, 아,
마지막 경성은 어떻게 했을까요?
짧고 가볍게.
해볼게요. 시작. 아, 아.
아, 아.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일성부터 경성까지 여러분 확실하게 기억해 주시고 집에서 잘 안 되신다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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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여러분, 집에서 연습하셨다면요, 연습해 보았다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또 댓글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유용한 시간을 가지셨나요?
아, 그럼요. 엄청 유용했습니다.
네, 가졌다고 생각을 하면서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하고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再见, 바이바이.
再见.